안녕하세요. 저는 박인권 총무님 영상의 더빙을 맡은 임은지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021년도 하남교회 청년부 총무를 맡게 된 박인권 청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저희 임원단에서 평균키를 담당하고 있고요. 제 나이는 올해로 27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은 매운 음식 아주 잘 먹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아주 큰 맘 먹고 컴퓨터를 새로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 잠깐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요즘 위러브 찬양을 너무 좋아해서 거의 매일매일 듣고 있어요. 그래서 퇴근 후에 거의 매일 이렇게 라이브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찬양을 매일 들으면 몸은 너무 피곤하지만 마음은 기쁨이 넘쳐나는 것 같아서 매일매일을 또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 TMI까지 소개해드렸고요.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 그래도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저앉지 마시고 항상 마음의 평안함과 감사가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양사무엘 청년 소개 영상 더빙을 맡은 이신향 청년입니다. 양사무엘 총무님이 마음에 들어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에 TMI가 포함되어 있다고 친절하게 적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하남교회 청년부 여러분. 저는 임원 중에서 총무를 맡게 된 양사무엘 청년입니다. 나이는 28살로 이제 임원 중에는 가장 오빠이신데 동안이신 것 같아요. 하하, 기계적인 멘트 죄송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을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본다는 게 아쉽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TMI가 등장을 할 건데 소독제 만드는 법을 알려준다고 해요. 이런 에탄올 비율 7이랑 그리고 저희 흔히 쓰는 이런 soothing gel 있잖아요. 이거 비율 3 해서 둘이 섞어서 공병에 담아서 소독제처럼 쓴다고 해요. 이거는 완전 꿀팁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런 거 만들 때 전자저울을 사용하면 더 정확하게 만들 수 있겠죠? 아, 너무 귀엽네요. 물론 전자저울이요. 네, 만드는 영상은 생략하도록 하고 우리 모두 코로나 잘 이겨내고 교회에서 봅시다. 그럼 안녕.
제 목소리가 나와서 깜짝 놀랐죠?
양사모의 총무입니다. 재밌게 더빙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꼭이요. 안녕하세요. 하남교회 청년부 회장 신다은입니다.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된 점 너무 아쉽습니다. 얼굴을 보지 못하여 영상으로나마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꼭 응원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 화이팅! 더 소개시켜줄 게 있다면 제가 기르는 강아지 짱이입니다. 짱이 귀엽죠? 짱아 카메라 보자. 카메라. 귀엽죠? 어때요? 어때요? 귀엽죠? 귀엽죠? 아찌라는 강아지도 있어요. 저는 이렇게 두 마리 강아지를 기르고 있습니다.
강아지인데.
귀엽죠? 응원 댓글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좋은 소식으로 다시 돌아올 테니 꼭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이문지 청년 더빙을 맡게 된 김성환 청년입니다. 그럼 바로 소개를 시작할게요. 저는 작년에 이어 올해도 임원을 맡게 된 이문지인데요. 이제 임원 2년차이기 때문에 이번 연도에 들어온 임원들에게 선배님으로서 어린 꼰대가 무엇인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다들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하고 있는 취미생활을 들고 와봤는데요. 바로 스티커 아트북이에요. 여기 보시면 어맛 너무 이쁜 기차가 있어요. 어맛 이쁜 건물도 있네요. 이게 다 스티커를 붙여서 완성하는 건데요. 제가 아싸라 친구가 없어서 집에서 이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제 친구가 되어주실 분은 저에게 꼭 연락을 해주세요. 아, 이것은 아직 미완성인데요. 제가 사실은 이걸 작년에 샀었는데 아직까지 못 끝내고 있거든요. 이렇게 게으른다 너무 미워. 그리고 이게 되게 조그만 조각들이 많아져가지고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못 끝내고 있는데 시간 때우기는 너무나 좋은 취미생활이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신다면 구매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이건 뒷광고가 아닌 내돈내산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년 하남교회 청년부 박인권 총무입니다. 저의 목소리로 세영 서기님의 자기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21년도 청년부 서기를 맡게 된 박세영입니다. 제가 임원이 처음이라서 많이 부족하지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콘텐츠는요. 짜잔! 여기에 저를 제외한 임원단의 이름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3명을 뽑아가지고 제가 10초 드로잉을 해보겠습니다. 오, 지금 눈까지 감고 뽑고 있네요. 오, 양사무엘 총무님이 나오셨습니다. 이렇게 센스 있게 반대로 적어서 보여주셨네요. 지금 그리려고 하네요. 땡! 과연 <laughs> 그래. 패스. 다음. 자, 다시 눈을 감고 다음 희생양은 김성환 총무님 걸리셨네요. <laughs> 아, 네, 이 사진을 보고 그린다고 하네요. 아, 10초가 되게 기네. 짜잔. 세영이 그림 연습을 좀 하셔야겠네요. 3명이나 <laughs> 마지막으로 뽑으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네? 네, 저를 이 사진을 보고 그린다고 하네요. 네, 지켜보고 있다. <laughs> 네. 네, 이게 방금 그 사진 속에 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누군지 아십니까? 저는 이신양 자매님의 소개 영상을 목소리를 맡은 신다은이라고 합니다. 이 목소리로 이제 대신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짧은 영상이니까요. 가벼운 마음으로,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죠? 양포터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인터뷰 형식인가 봐요. 많은 걸 준비했네요. 총무의 역할에 대해서 지금 양포터가 물어보고 있네요. 구도 굉장히 신선해요. 마스크까지. 굉장히 <laughs> 열심히 하는 모습이 아름답네요. 예, 지금은 총무의 역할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고요. 총무란 이제 전체적인 청년부 행사에 대한 기획과 이제 활동, 실질적인 그 행동파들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번 연도는 4명이고 신양자매를 포함해서 성원형제와 영상팀을 맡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이제 좀 귀여워 보이네요, 양부터. <laughs> 예, 이번에는 청년들한테 하고 싶은 한마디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고 있네요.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다가갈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요. 이 힘든 시기 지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기도로 견뎌 나아가는 우리 하남교회 청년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사랑하고 정말 정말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성환 오빠 더빙을 맡은 서기 박세영입니다. 이분의 이름은 김성환이고 나이는 23이라고 두 손을 공손히 모으고 동공지진을 일으키며 자기소개를 하고 있네요. 군대를 갔다 오니 호로록? 갑자기 코를 먹네요. 맛있나요? <laughs> 오호, 뭔가를 결심한 게 있다고 하는데요. 뭘까요? 정말 궁금한데요. 아, 토익 공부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인강도 끊고 독서실도 다닌다고 하니 작심삼일이 되지 않길 모두 기도해 줍시다. 그리고 또 어제 아주 좋은 일이 있다고 합니다. 신발을 샀다고 자랑을 하네요. 입이 귀에 걸린 것 같은 것은 기분 탓인가요? <laughs> 주일에 이 신발을 신고 온다면 어머 성환아, 신발 정말 이쁘구나 라고 제발 제발 해줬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대면 예배가 시작되면 성환 오빠의 신발을 제발 제발 알아채고 칭찬 한마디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